삼성전자가 내년에 가격이 저렴한 폴더블 제품 출시를 고려 중이라는 보도가 나왔다. 샘모바일 등 외신들은 팔 일 현지 시간 대만 시장 조사업체 트렌드포스의 보고서를 인용해 삼성전자가 내년에 보다 경쟁력 있는 가격의 폴더블폰 출시를 고려하고 있다고 보도했다. 갤럭시 Z 폴드, 갤럭시 Z 플립에 이어 나오는 세 번째 삼성전자 갤럭시 폴더블폰은 갤럭시 Z 플립보다 가격이 저렴할 것으로 전망됐다. 해당 제품의 사양이나 가격, 폼 팩터에 대한 정보는 알려지지 않았다. 이전에 삼성의 새로운 폴더블폰은 갤럭시 Z 라이트 또는 에프이 팬 에디션 라인업이 될 거라는 소문도 나온 바 있다. 트렌드포스는 올해 폴더블폰 최저가가 이미 삼천육백오십구 위안 약 육십오만 원까지 떨어져 최저 기록을 세웠으며 내년에는 더 많은 제조사들이 다양한 제품을 출시해 폴더블폰의 확산이 가속화될 전망이라고 밝혔다. 또 폴더블폰 시장 확대의 원동력은 비용 절감과 중국 브랜드의 확장 전략이라고 분석했다. 올해 폴더블폰 출하량은 전년 대비 사십삼 퍼센트 증가한 천팔백삼십만 대에 이를 것으로 예상됐다. 하지만 이는 올해 전체 스마트폰 시장 비중의 일 점 육 퍼센트에 불과하다. 하지만 내년에는 전년 대비 삼십팔 퍼센트 성장한 이천오백이십만 대, 점유율은 이 점 이 퍼센트까지 높아질 것으로 예상됐다. 또 중장기적으로 폴더블폰 시장 확대가 불가피하며 이천이십칠 년 출하량이 칠천만 대까지 치솟아 전체 시장의 약 오 퍼센트를 차지할 수 있다고 트렌드포스는 덧붙였다.